너 언니한테 까불면 모가지 날아간다?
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 꾹.
주제어는 영화로 할게요. 영화 반하다의 말로 말해요. 뽀봉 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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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봐봐. 봐, 맞춘다. <laughs> 맞춘다, 이거 이거 내, <laughs> 내 설명 존나 잘.
하더루야.
<laughs> 뭐 뽀로로? 아, 그런 그거 아니야. <laughs> 리액션이 늘었네요, 누나.
하더루야.
존나 좀 상큼해졌죠? 나, 나 좀 요즘 상큼한 거 좀 밀어붙이고 있어. 나 똥꼬발랄하지 않나 좀. 이것은 너와 나의 무습이. 무습이, 무습이. 뭔 개소리죠. 이거 몰라?
하더루야.
언니 뭔가 살 빠진 것 같다. 야, 나는 오늘 살 쪘단 얘기도 듣고 살 빠졌단 얘기도 듣네. 언니가 원래 이렇게 생겼어. 음, 살이 찌지도 빠지지도 않았어.
하더루야.
엄마, 우리 집에 도둑이 왔어요. <laughs> 아, 정답. <laughs> 단어를 말해줘야겠다.
하더루야.
한강. 정답! 존내 빠르네. 존내 빨라. 한강 하면 뭐 씨발 뭐 괴물밖에 없죠.
하더루야.
캘리포니아 씨바빠. 니주가르 씹딱꿍이다. 니주가르 씹딱꿍 투! 뭐 이렇게 빨라? 나 욕하는 게 귀여워? 뭐 이렇게 빨라? 그러니까 완전 예샷인디? 내가 말하기도 전에 그냥 바로 예샷 때린 느낌? 오, 존나 빨라.
하더루야.
황새가 뭘 한대. 아니, 아, 저희 매니저가 지금 알려, <laughs> 매니저가 지금 <laughs> 매니저가 명대사 매니저 채팅을 쳐주고 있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명대사야? 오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요. 내가 검사가 된 이유가 뭔지 알아? 너 같은 양아치 새끼들 합법적으로 깔려고 검사가 된 거야. 아, 황새가 아니라 철새요? 음. 어, 이거 와, 이거 막상 하려니까 명대사가 기억이 안 나서 잘 모르겠다. 춤밖에 기억이 안 나. 검사야 뿜뿜뿜뿜뿜뿜뿜뿜뿜. 그래, 철새는 일 년에 한 번 뭘 한다.
하더루야.
너 언니한테 까불면 모가지 날아간다? 박사님이 이렇게 저 만드셨잖아요. 야, 씨발 존내 빠르네. 존내 빨라. 아, 이것들 예샷인가? 뭐가 이렇게 빨라? 존내 빠르네. 존내 빨라. 이 액션 이런 걸 안 좋아하는데 너무 재밌었어. 진짜 그거 정말 재밌었어.
하더루야.
역시 우리 하다 오랜만에 와도 기억해주고 고마워. 당연하지. 하다는 똑똑해. 오랜만이야.
하더루야.
노동청 신고각을 하니. 야! 어때? 게임 좀 재밌지 얘들아? 야, 내가 피카소 이런 거 해줬으면 니네 안 걸려 죽었어 벌써. 이게. 얘들아, 내가 니네 살려준 거야. 내가 니네 생명의 은인이요.